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엠프로입니다. 오늘은 어, 메커니즘에 관한 레슨이 아닌 어, 내가 왜 아무리 연습을 해도 실력이 늘지 않는가, 혹은 레슨을 아무리 받아도 왜 나는 제자리지? 그런 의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어, 어떤 분들은 일 년 안에, 배운 지 일 년 안에 팔, 구십 대를 치곤 하죠. 음, 근데 또 어떤 분은 아무리 돈을 쓰고 몇 년을 배우고 연습을 아무리 해도 팔, 구십 대를 들어가기도 힘든 분도 계시고, 혹은 칠십 대는 뭐 아예 나는 못하는 느낌까지 들기도 하는 분들이 대부분일 거예요. 그래서 그 차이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몇 가지 좀 생각을 해볼까 하는데요. 자, 첫 번째 이유로는 어, 그냥 안 한다. 음, 안 합니다. 뭘요? 연습과 노력을 안 한다. <laughs> 말 그대로예요. 그냥 안 해요. 근데 이게 이해가 안 되시겠지만 많은 분들이 사실 이 골프의 연습이라는 거, 그 시도 자체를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. 한번 연습하러 가는 게 굉장히 힘든 일이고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. 근데 잘 치고 싶어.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냥 재능으로, 아, 나는 재능이 있어 라고 생각하면서. 근데 제가 봤을 때 제일 그런 재능하고 무관한 운동이 골프예요. 음. 가장 노력이 필요하고 가장 시간이 필요하고 그런 운동이 골프인데 그냥 안 해요. 시도조차 안 합니다. 상상만 합니다. 내가 드라이버를 삼백 미터를 치는 꿈, 내가 아이언을 쳐서 일 미터 옆에 붙이는 생각, 어, 그런 분들이 거의 팔, 구십 퍼센트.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듣고 계시는 분이 연습을 하러 가신다, 그분은 극소수, 정말 대단한 분이라고 <laughs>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, 행동을 하셔야 돼요. 행동을 안 하면 어쨌든 이런 영상 보는 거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. 연습하고 행동을 하는 습관을 길러보시길 바랄게요. 그리고 두 번째, 두 번째는, 어, 안 되는 거, 그러니까 레슨을 받아요. 안 되는 거를 안 된다고 얘기를 하는 사람과 해볼게요 라고 얘기를 하는 사람의 차이예요. 제가 정말 오랫동안 레슨을 해보면서 음, 실력이 느는 사람과 안 느는 사람을 이제는 극명, 극명하게 구분을 할 수가 있어요. 어, 어, 어떻게 구분을 할 수 있냐. 물론 안 느는 사람을 두고 아, 저 사람은 안 늘어 라고 제가 그렇게 딱 놔버리진 않아요. 그걸 제가 더 최선을 다해서 어, 노력을 바꿔주려고 노력을 하긴 하지만, 근데 딱 그 느낌이 이제는 오는 것 같아요.
어떤 똑같은 얘기를 하겠죠. 저는 제 레슨을 그분에 대해서. 근데 어떤 분은 들으면서부터 하, 이러세요. <laughs> 혹은 들으면서 아, 너무 어려워요. 안 돼요. 안 될 것 같아요. 그건 프로님이니까 가능한 거 아니에요? 라는 얘기가 오는 사람이 있어요. 그러면 가르치는 사람조차 아, 벌써 힘이 빠져요. 진이 빠지고. 근데 어떤 분은 제가 얘기를 하면 얘기를 하는 족족 경청을 하고 어? 해볼게요. 어? 알 것 같아요. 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너무나 극명하게 갈려요. 근데 그분이라고 정말 알았다고 알아, 아는 게 아니죠. 그분이 알았다는 거 알 수가 없어요. 음, 그분이 알았다는 것조차 착각이에요. 그렇지만 그 생각과 마음가짐이 너무나 다르다는 거예요. 이런 분, 그러니까 해볼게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은 정말 매 레슨마다 발전을 해요. 그래서 정말 짧은 레슨 안에 큰 성과를 얻고, 안 돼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은 정말 오랜 시간 동안 그 벽을 아주 조금 조금씩 깨나가야 돼요. 이 둘의 시간의 차이는 엄청나거든요. 음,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게 거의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거의 큰 포인트라고도 볼 수 있어요. 이게 그 나이하고도 관계가 없고 운동신경하고도 관계가 없어요. 나는 정말 운동신경이 없어? 절대 아니에요. 골프를 제가 레슨을 해보니 운동신경이 없다는 분들이 나중에 훨씬 잘 쳐요. 운동신경이 있다는 분들이 정말 못 쳐요. 어, 이게 그런 운동이더라고요. 왜냐면 운동신경이 없다고 알고 느끼고 계신 분은 열심히 해요. 남들보다 두 배, 세 배 진정성이 있고, 그 안 된다는 생각 자체가 기본적으로 내, 나는 이제 어려운 사람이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냥 노력하는 거예요. 그냥 묻어나게. 근데 운동신경이 있으신 분들은 난 잘 쳐야 돼 라는 생각이 있어요. 난 운동신경이 좋으니까. 근데 골프가 그렇게 안 되거든요. 안 맞거든요. 물론 잘 맞을 때도 있겠죠. 초반에는 당연히 운동신경 있는 분이 이렇게 시작을 해요. 운동신경 없는 분. 근데 이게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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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월을 한다는 거예요. 왜 이분은 자만이라는 그 마음가짐이 난 연습을 안 해도 잘 치는 사람이야 라는 게 기본 세팅이 돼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운동신경이 없는 사람이 그걸 금방 추월을 해요. 전 그걸 많이 봤습니다. 어, 그런 문제가 아니고 이거는 어, 의지력의 차이예요. 의지력. 남들보다 잘 치게 된다는 거는 분명히 어려운 일이에요. 상대적인 거니까. 그럼 그 어려운 걸 해낼 의지가 있어야죠. 노력을 해야죠. 그죠? 아니면 그 연습이라는 거를 그냥 당연하게 여기시든가. 어, 사실은 그런 부류가 제일 무서운 거예요. 그러니까 연습을 하고 노력을 하는 게 그냥 아무렇지 않은 사람들, 너무나 당연한 사람들, 그걸 막 애써서 나 할 거야, 해낼 거야 라고 하는 사람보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가서 연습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 그분들이 가장 빨리 늡니다. 음. 그런 사람이 되는 게 사실 정답이에요. 음. 그러면 스트레스도 받지 않고 실력은 실력대로 늘겠죠. 무슨 일이 있어서 힘들게 나가는 게 아니니까. 음. 그냥 당연하듯이 운동하듯이 하는 거니까. 음. 그게 가장 빠르게 실력이 늘 수 있고, 어, 세 번째로는 확신이 없다. 음. 확신이 없어요. 무슨 확신? 내가 아무리 연습을 해도 실력이 좋아질 거라는 확신이 없어요. 레슨을 이 사람한테, 내가 믿고 선택한 선생님한테 갔어도 이 사람을 믿는 확신이 없어요. 끊임없이 의심을 해요. 무슨 말을 하면 이게 돼요? 이게 맞아요? 아, 그거는 프로님만 되는 것 같은데? 의심은 확신의 반대말이죠. 어, 확신을 가져야 되는데 하다못해 둘 다 하지 않든지. 근데 의심을 해요. 음, 그럼 막 믿음이 없어도 그냥 하든지. 근데 그게 아니고 의심까지 하네요. 그럼 이거는 정말 도움이 안 됩니다. 어, 내가 믿고 내가 또 연습을 해요. 연습을 한다면 그 연습에 대한 보상에 대한 확신이 어, 있어야 합니다. 예를 들어 우리가 하루에 한 시간씩 연습을 한다. 일 년 동안 하루에 한 시간씩 연습을 한다면 칠십 대를 친다 라고 하면 연습하실래요? 일 년 안에 칠십 대를 칠 수 있어요. 하루에 한 시간씩 연습을 하면 한 시간. 어떻게 보면 쉬워 보이고 어떻게 보면 어려울 수 있는 시간인 것 같긴 해요. 그렇지만, 어, 분명히 가능한 시간인 것 같기도 하고, 뭐 그 이상을 연습하는 분들도 많이 있으니까. 근데 하루에 한 시간씩 연습을 한다면 칠십 대를 친다. 근데 안 하죠. 왜? 정말 그렇게 될까? 라는 생각을 하실 거예요. 확신이 없어요. 내가 이 선생님한테 받아서 정말 잘 칠 거라는 확신이 없어요. 음, 그래서 안 합니다. 믿으세요. 음, 믿고 해보세요. 어, 불가능은 없습니다. 무조건 돼요. 저는 너무 많이 경험을 해봤어요. 칠십 대, 팔십 대 분들 너무 많은 성장을 하는 걸 지켜봤고, 저 스스로조차 너무 많이 배울 분들도 계시고, 아, 이분은 정말 대단한 마인드를 갖고 있다, 이분은 안 될 수가 없다 라는 느낌을 받은 분들이 너무 많아요. 음.
다행히 저는 이제 저를 어느 정도 믿고 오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게 좀 쉽지만, 많은 이제 일반 레슨을 하시는 분들은 그런 어려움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. 그걸 증명해야 되니까 그 믿음을 갖게끔. 음, 그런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한번 그냥 믿어보세요. 선생님을 믿어보고 내 연습량, 내 연습을 믿어보십시오. 어, 무조건 변합니다. 절대로 안 되는 건 없어요. 신체적인 불리함, 나이, 어, 다 핑계입니다. 그냥 의지가 약한 거고 열정이 부족한 거예요. 어, 무조건 해보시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네 번째. 네 번째는 어, 주변에 휘둘리는 사람이에요. 주변에. 음, 골프에서 가장 경계해야 될 게 바로 주변 사람입니다. 어, 주변에 어, 연습을 가는데 꼭 친구들하고 같이 가거나 혹은 지인분들하고 같이 가거나 뭐 배우자 혹은 남자친구, 여자친구 같이 가야 되시는 분들이 있죠. 그런 분들은 정말 골프가 잘 늘기, 늘기 힘들어요. 어. 골프는 자신과의 싸움이에요. 깨달음을 얻어야 되는 운동입니다. 근데 그렇게 어울리고 즐겁게 놀고 뭐 재밌죠. 음, 즐거워요. 근데 절대 자기 개발은 되지 않는다. 그리고 또 문제가 그 주변 사람들이 항상 뭐라고 해요. 그 말에 휘둘려요. 어. 안 듣고 싶어도 안 들을 수가 없죠. 신경이 쓰이죠. 듣는 순간 그거에 의식이 될 수밖에 없어요. 그죠? 음, 그건 누구나 마찬가지예요. 근데 그게 다 맞는 말이거든요. 틀린 말은 단 하나도 없어요. 음, 근데 어, 단순하게 그거는 정말 깊게 공부하신 뭐 레슨 프로님이나 혹은 뭐 상급자, 최상급자 정도의 분들이 아니시라면 그 정말 디테일한 메커니즘을 모르고 혹은 순서를 모르고 그냥 자기의 느낌이 그렇기 때문에 그 느낌을 다른 사람한테 얘기하는 거, 이건 정말 제일 조심해야 되고 경계해야 될 이야기예요. 나하고는 달라요. 나를 객관적으로 봐주고 나를 정확하게 분석해 줄 줄 아는 사람을 만나야 되고, 그게 아니라면 그분을 정말 백 퍼센트 신뢰할 수 있으면 또 좋아요. 음, 백 퍼센트 그냥 어 나는 내 친구한테 백 퍼센트 맡길 거야 라고 그 믿음을 가지고 연습을 한다면 분명히 늡니다. 어, 근데 그게 아니고 그냥 이 사람 말 저 사람 말 메뚜기처럼 이런 식의 내용을 듣고 다니신다면 음, 그건 정말 잘못된 방법을 지금 하고 계시다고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. 변화를. 어, 많은 분들이 시도조차 안 해요. 이게 첫 번째 했던 얘기하고 같은 얘기일 수 있어요. 어, 잃을 게 없어요. 무슨 얘기냐? 레슨을 받으러 왔어요. 정말 답답해서 받으러 온 거잖아요. 해결이 안 되고 결국엔 벽에 부딪혀서 레슨을 받으러 왔어요. 그러면 잃을 게 없는 거죠. 내가 분명히 벽에 부딪혀서, 한계에 부딪혀서 왔는데 레슨을 받는 그 과정은 당연히 볼이 잠깐 동안 안 맞을 수밖에 없어요. 왜? 내가 안 했던 동작이잖아요. 내가 처음 배운 동작이잖아요. 그러면 그걸 받아들이는 과정, 변화하는 과정이 분명히 볼이 안 맞을 수가 있는데 그 안 맞는 걸 가지고 아, 이전보다 못해졌어 라고 얘기하신 분들 저는 너무 많이 봤어요. 레슨을 받았더니 이전보다 못해졌어. 절대 아니에요. 어, 이전에는 더 못 쳐서 분명히 레슨을 받으러 갔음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내가 한계를 맞닥뜨려서 변하려고 갔음에도 그 변화에 의해 오는 상황을 더 안 됐다고 착각을 하시면 안 돼요. 변화를 하고 있는데 포기하신 거예요. 그 과정이 없이 갑자기 잘 맞을 수는 없어요. 음. 사실 어떻게, 뭘 어떻게 하느냐, 어, 레슨을 받아서 뭘 어떻게 하느냐 보다도 더 중요한 거는 어, 그 용기가 있어야 됩니다. 내가 변화할 용기가 없어요. 뭘 해보기도 전에 망설이고 두려워하고 어, 그런 분들이 너무 많아요. 그 망설이고 두려워할 시간, 걱정할 시간에 그냥 움직여 보세요. 그냥 행동해 보세요. 그러면 정말 많은 시간을 아낄 수 있고 정말 많은 경험을 할 수 있고 정말 많은 과정을 거칠 수 있어요. 그 시간들이 훨씬 단축이 됩니다. 어, 괜히 두려워하지 말고 괜히 걱정하지 말고 그냥 그 시간을 다 어, 노력하는 데 투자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어, 가장 중요한 거는 골프는 완성이 없어요. 끝이 없습니다. 어, 절대적으로 어느 정도 노력해서 내가 완성을 할 거야? 어, 그런 생각도 하지 마세요. 그런 건 없으니까. <laughs> 골프는 자기와의 싸움이에요. 음, 자기와의 싸움이고 그 노력하는 것 자체가 즐거운 운동입니다. 내가 어떤 거를 바꾸고 싶어서 노력을 하는데, 연습을 하는데 그걸 남이 봤을 때 아나요? 모르죠. 저 사람이 뭘 노력하고 있는지 몰라요. 또 내가 그 노력하는 거를 내가 느꼈을 때 그걸 또 남이 아나요? 아니죠. 그 희열, 그 감동은 나만이 오로지 느낄 수 있는 거예요. 어, 내가 뭐 이렇게 피나는 노력을 하고 레슨을 받고 노력하면 언젠가 사람들이 알아주고 빛을 본다? 음, 그런 건 없어요. 그 어차피 자기 만족의 운동이다 보니까 어, 그 노력 자체, 연습 자체를 즐겨야 됩니다. 어, 생각보다 재밌어요. 노력한다는 게. 그리고 나를 넘어서는 그 느낌이라는 게 굉장히 자기 만족이 크고 재밌는 운동입니다. 그랬을 때 정말 골프가 재밌는 운동이라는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음. 다들 한번 이 영상을 보시고 마인드를 다시 한번 다잡고 골프를 정말 제대로 즐겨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